계란도, 계란도 이렇게 까가지고 세팅해 놨어요. 요 안에서 이어, 이어가 물러. 안녕하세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 앞 영상에서 이어서, 에, 가봅시다. 지금 저는 청남 문의 청남대 휴게소에서 이제 푹 쉬었다가, 에, 출발합니다. 지금 시계는 네 시 칠 분이고요. 자, 문의 청남대 휴게소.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출발. 자, 도착지까지 구십 킬로미터, 다섯 시 십구 분 도착 예정. 용인 물류창고 아홉 시 반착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겨울비가 이거 많이 오는 겁니다. 그죠? 하루 종일 내리네요. 자, 청주 영천 고속도로 청주 방향 문의 청남대 휴게소 나와가지고 본선 진입합니다. 네, 청주 분기점입니다. 여기는 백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육십 속도 제한 있는 거 아시죠? 쭉쭉쭉쭉 거의 한 오백 미터 상간으로 속도 제한이 있습니다. 백십, 팔십, 육십. 이게 좀 위험해요. 커브길에다가 저 앞에 고속도로 끝나는 지점이 돼가지고, 왜냐하면 이게 초행길에 오는 그 분들이 내비만 보고 오다가 잘못하면 차를 세워버리거든요. 이 우측으로 빠져야 되는데 직진해 버려가지고 차를 세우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이런 데는 방어를 하고 그래 내려와야 됩니다. 좀 내리막이기 때문에.
자, 경부고속도로 삼 차선을 타야 경부고속도로 직진할 수 있습니다. 교통량이 많네요. 아, 시간상으로 좀 교통량이 많을 시간이네요. 이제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차들이. 남이 고바위. 겨울 되면 눈이 많이 오는 데입니다. 이, 이, 이 고개가 유별나게 겨울 되면은 눈이 많이 옵니다. 여기서부터 천안 휴게소까지, 천안 휴게소 북천안 아이씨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북천안 아이씨까지 눈이 많이 오더라고요. 저 남이, 남이 고개부터. 안개가 많이 끼는 구간은 저 안성, 입장, 북천안 아이씨 지나가지고 어, 입장 휴게소부터 안성, 오산까지, 오산 가기 전까지 안개가 많이 끼고요. 딱 그 다녀보면은 지역, 지역별로 안개나 눈, 비 이런 게 좀 많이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남이 분기점, Y자 분기점이죠. 중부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가 갈라지는 남이 분기점. Y, Y, Y. 정확한 Y. <laughs> 아, 테슬라 전기차네.
네, 북천안 아이씨 앞에 오니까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이제 주춤주춤 합니다. 도착지까지 삼십삼 킬로미터, 다섯 시 삼십 분 도착 예정. 어, 그 해장국, 양평 해장국 지금 문을 닫아가지고 저녁은 별로 잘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저녁은 그냥 건너뛰어야 되겠습니다. 차에 있는 거 비상식량으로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용인 물류창고 도착해가지고 차에 있는 걸로 저녁을 해결하겠습니다. 구름이 좀 저 앞에는 구름이 약간 하얘지는데요. 지금 기온은 십일 도, 삼 도 정도 내려갔네요. 여기서부터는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좀 밀릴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도 천천히 비도 오고 하니까 따라서 살살 가겠습니다. 남사 진입 톨게이트 진출. 이히히, 양평해장국집 앞에 왔는데 문을 닫아가지고
이어서 삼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크크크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장지교차로 우측으로 빠집니다.
삼백 미터 앞 장지교차로 남사방면 우회전입니다.
히히히, 오늘은 비가 오니까 덤프트럭들이 안 다니니까 여기가 조용하네요. 그리고 시간이 또 오후 시간 늦은 시간이라 히히히 차 한 대도 없어요. 단독 운행입니다. 단독 운행. 이럴 때도 있군요.
들어가는 거는 차가 없는데 나가는 거는 지금 퇴근 시간 채 가지고 그냥 줄을 어디까지 섰네요. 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창고 앞에 다 왔습니다. 네, 물창고 앞에 다 왔습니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지금 시계는 다섯 시 삼십사 분, 아홉 시 반착이니까 네 시간 남았네요. 비상식량 먹고 푹 쉬어야 되겠어요. 자, 경비실에 가서 포찰 받아 오겠습니다. 포찰 받아 왔습니다. 저 앞에, 저 앞에 당겨놓고 제일 첫 차, 첫 차 아니면 두 번째 차인데 하여튼 제일 앞쪽에 당겨놓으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될까요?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물을, 물을 끓여 가지고 컵라면하고 계란 있는 거 하고 저녁을 먹겠습니다. 물 안 지났습니다. 빨간불 들어왔죠. 컵라면 이거 우리 구독자님이 며칠 전에 줬는데 물 다 끓었어요. 자, 물 붓고 앉혀봐야죠. 물 붓고 앉혔습니다. 아, 이게 매운맛이 돼갖고 물을 좀 많이 붓어요. 매운 건 잘 못 먹거든요.
자, 시간이 어느 정도 됐는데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어, 계란도, 계란도 이렇게 까가지고 세팅해 놨어요. 이 안에서 이어, 이어가 물라고. 오, 뜨끈뜨끈하네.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도 이거 우리 동네 치킨집에서 치킨 시켜 먹고 젓가락이 갖다 주면은 차곡차곡 모아놨다가 갖고 왔어요. 좋더라고요, 젓가락이. 편의점 젓가락, 그 나무 젓가락 그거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아, 계란 넣고, 계란 한 개 넣고, 국물을 좀 너무 많이 붓나? 이 라면 매운 맛이 돼갖고 일부러 많이 했어요. 자, 여러분. <laughs> 오늘 저녁은 컵라면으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좀 많이 넣으니까 확실히 괜찮네요. 우리 구독자님, 라면 잘 먹겠습니다. <laughs> 며칠 전에 요 용인 물청에서 만나가지고 한 개 받았거든요. 컵라면 깔끔하게 한 그릇 해결했습니다. <laughs> 아, 이 라면이 잘 퍼졌어요. 물하고 그 적절한 시간하고 잘 퍼져가지고 마지막 한 가닥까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음. 국물은 확실히 맵네요. 매운맛이 돼가지고 국물은 못 먹겠습니다. 한 모금만 맛만 그냥 살짝 보고요. 아, 저녁은 컵라면으로 맛있게 해결했네요. 자, 이제 이번 영상은 어, 이 회, 이 회에 걸쳐 오늘 하나 올리고, 어, 이번 촬영은 내일, 어, 이제 정상적인 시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즐거운 밤 되시고요. 또, 아, 이 영상이 나갈 때는 내일 아침에 나갈 건데, 어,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아홉 시 반에 하차하고, 어, 강원도 문막 내일 아침 일곱 시 조출 작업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